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골풍경 스케치 청춘 이종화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이월 삼 일 오늘 입춘이죠. 자, 찾아온 곳은 청정 강원도 횡성군, 자, 물 맑고 공기 좋고 인심 좋은 산골 고장 청일면이 되겠습니다. 자, 오랜만에 예, 파릇파릇한 보리밭, 보리밭이죠. 예, 화면에 담아 보았습니다. 예, 유난히 추웠던 겨울인데요. 예, 추위를 이겨내고 예, 땅 위로 이렇게 파릇하게 올라온 예, 보리밭입니다. 이천여 평 가까이 되는 널찍한 보리밭, 추억의 보리밭입니다. 자, 오늘 또 한파도 예보되어 있고 십 센티미터 이상 폭설이 내릴 것으로 지금 일기예보가 나와 있는데요. 자, 이곳은 눈도 다 녹고 이제 파릇하게 보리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풍광 좋은 산촌에 있는 널찍한 보리밭입니다. 저도 유년 시절을 시골에서 보냈는데요. 예, 보리밭을 많이 보고 자랐습니다. 예, 겨울철에 이렇게 보리를 밟아줘야 더 튼튼하게 건강하게 보리가 올라온다고 하는데, 예, 땅에서 추우면 서릿발이 서고 예, 얼음이 얼고 그래서 뿌리를 못 내리면 보리가 죽는다고 합니다. 그래서 겨울철에 보리를 예, 밟아주었던 그런 기억이 있고요. 예, 봄이 되면 이 땅에서 풍뎅이, 예, 땅 풍뎅이들이 엄청나게 날아옵니다. 밤에 이게 날아오고, 예, 반딧불이 비춰지고 그런 진풍경들이 예, 펼쳐졌던 열 살 유년 시절 예, 생각이 예, 새록새록 납니다. 자, 아무리 추워도 생명은 이게 돋아나고요. 파릇파릇 이렇게 새싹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예, 다소 쌀쌀한 그런 오후인데요. 예, 여러분들 예, 파릇한 보리처럼 파란 희망을 안고 또 키우고 이루어가는 푸른 봄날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. 예, 단막 스케치 강원도 횡성군 청일면에서 추억의 보리밭 화면에 잠시 담아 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